자, 벽강으로 스타트. 오케이. 어, 좋아. 팔. 팔 때리고 다리도 좋고 딜은 팔에 잘 들어가요. 뭐야? 아까도 시작하자마자 한번 자빠지더니 또 자빠지네, 여기서도. 무엇? <laughs> 뭐지? 지가 미끄러지는겨? 천이백팔십. 와, 딜 좋다. 어. 이거 딜 좋은데요, 이거 무기? 어. 천이백팔십. 라비나, 야, 딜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어. 그리고 무기가 뻘겋게 빛나는 게, 오우씨. 멋있어. 달궈놓은 것 같잖아. 그, 디노발드 꼬리 달궈놓은 것 같아. 와, 안 맞아. 너무 커. 너무 커. 돌, 돌, 돌. 안 돼!
무기룩이 피씨 모드 쓰는 것보다 멋진데요 키키.
오. 어, 켄신님 천원 고맙습니다. 어, 룩이 괜찮아요, 괜찮아. 뻘겋게 달아오르는 게 진짜 마음에 든다. 음. 그리고 이거 무페토랑 비슷한 것 같은데, 데미지? 막상 비교해 때려봐야 되겠다. 음. 보라엘이도 절대 까질 일은 없고, 무페토 카이저 셋이랑 데미지 비교해봐야 될 것 같아. 오늘 이따가 다 데미지 한번 비교해보죠. 룩 때문에도 쓸만할 것 같아. 어, 조금 딜 조금 덜 나오더라도 룩이 좋아서 이거 쓸 것 같아. 옆치기! 오케이.
오케이. 옳지. 아, 나한테 올 줄 알았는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거 처먹고 가. Good. 아, 이거 검 멋있네요. 음. 그리고 폭파도 수치가 꽤 높아. 우페토 대검이 이백이었나? 폭파 수치가? 이게 삼백 좀 넘어요. 자, 벽강. 달아오른다, 달아오른다, 달아오른다. 옳지. 오케이. 어우, 좋다. 육백 들어갔어, 지금. 폭파 터져서. 삼백칠십이에 삼백 해서 폭파. 얘가 피는 훨씬 많아도, 라잔보다 많아도, 라잔하고 들어가는 데미지 육질이 얘가 연해갖고 데미지 차이가 커서 얘가 더 빡딜 들어가서 더 빨리 잡힐 것 같아. 어. 빡딜, 빡딜 잘 들어가서. 옳지. 옳지. 와우. <laughs> 참, 뭐야 이건 또. 뭐냐, 왜 안 일어나. 아, 이 마비 진짜 괜히 했어, 아이로. 필살기 쓰러 간다 이제. 음. 요거 기본 프레임 삼십일걸요 아마? 어, 삼십일 거예요. 삼십 프레임 풀수. 삼십에서 좀 아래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떨어질 때는 삼십 아래로 내려가고, 어, 좀 지금 이 상태는 삼십일 테고.
옳지. 자, 옆치기. 와우. 야, 확실히 여길 때려줘야 돼. 다리 쪽. 앞다리, 팔하고 머리. 옆치기. 뭐에 자빠지는 거야, 이거? 아까도 이러더만 뭐에 자빠지는 거지? 지뢰벌레장이 자빠뜨려요? 아니, 아니잖아요. 지뢰벌레장이 자빠뜨리는 거 아니지 않나? 지뢰벌레장? 그 원래 마비 아니었어요? 지뢰벌레장이? 지뢰벌레장이 마비 아니었나? 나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쇼를 해라, 쇼를 해! 쇼를 해라. 와, 멋있긴 멋있다. 얼굴 까매졌어. 연탄 탄 거 같다. 그러니까 연탄, 연탄 같네, 연탄. 연탄, 시커먼 연탄. 음. 옳지. 이거 바닥에 쫄 필요가 없어요. 막 터, 그냥 안 터지고 한참 있다 터져갖고 저거에 쫄면 오히려 딜로스야. 그냥 무시하고 딜러면. 아까 전에는 막 저거 피해서 걸어 다녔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그냥 들어가면 돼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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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다. 죽었네. 어, 사나? 어, 많이 아프네. 자, 벽강. 벽강, 벽강, 벽강! 벽강! 한 번 더. 옳지. 자자자자자, 머리. 가자! 터진다.
어. 아니네, 안 터지네.
앞으로 나올 역전왕들이 위험도 삼짜리들 고룡 말고 일반 몹도 나온다면 역전왕 격앙라잔 역전왕 임계브라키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오. 어, 천 원 고맙습니다. 얘네, 근데 원래는 고룡들만 그게 있잖아요. 역전왕으로 나오잖아. 얘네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얘네들이 역전왕이 나올 수 있을까? 오. 근데 좀 무섭다. 저 위에 있으니까. <laughs> 쫄 필요는 없긴 한데 뭔가 살짝 겁나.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이따가 한꺼번에 터뜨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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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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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위험해! 소리 지르고 저렇게 터뜨리네. 그래도 오랫동안 냅두니까 좀 무시하고 밟아. 내가 볼 땐 이거 진모 한두 방이면 죽어 이제. 음. 단차! 어깨빵이 안 나왔어. 어휴. 끝났네. 아닌가? 내 피가 왜 이렇게 적어? <laughs> 아니, 피가 언제 이렇게 달았죠? <laughs> 피가 언제 이렇게 달았지? 어, 역시 피 관리를 해야 되네. 그리고 어, 맞아. 이건 지금 라비나가 아니라 내열 그게 있잖아. 카이저에. 그리고 요거 강화를 안 했다. 이거 방어구 강화를 안 하고 왔어요. 생각해보니까 요거 방어구가 강화가 안 돼 있어. 아까 라비나 세트만 강화하고 왔지. 음. 이제 마무리. 아이씨, 진모 한 방이면 끝난 건데. <laughs> 진모 한 방이면. 어, 방어구 부위별로 이십씩 올라요. 이십씩 추가로. 그래서 총 백, 백 정도, 백 정도 더 오르더라고요.
야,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뭐야? 들여보내줘, 임마! 뭐야, 이러면 못 잡어? 뭐예요? 아, 옆에? 옆으로 돌아가, 돌아가면 길 있나? 이거, 옆길? 저쪽은 열려있어. <laughs> 아, 그러네. 안내벌레가 절로 돌려주네요. 어. 에? 아, 여기 있구나. 결전의 장소, 이렇게. 아, 들어올 수, 들어오는 건 맘대로, 나가는 건 맘대로가 아니네. 이렇게 들어오고 나서 못 나가요. 아이고. 이걸로 마무리다! 이거 봐, 육백 남았네. 아까 진모 한 방이면 끝났을 거 아니야. 이씨. 확실히 라잔이 조금 더 빡세네요, 얘보다는. 음, 라잔이 조금 더. 이게 마지막 패턴을 쫄 필요가 없어. 밑에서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저 불. 쫄 필요가 없어. 그냥 이렇게 싸우면 돼. 음. <clears throat> 어. 라잔이 좀 더 성가신 편? 근데 라잔도 그렇게나 막 어렵진 않아요. 조금 어려워진 정도. 완전히 막 못 깰 정도는 아니니까. 알바트리온도 기대 많이 된다. 알바는 많이 어렵게 나올 것 같은데. 음. 어, 플스 맞아요. 플스. 오늘 업데이트 된 거 플스만. 이게 룩도 이뻐, 무기가. 지금 무기 룩도 장난 아니야, 이거. 대검. 바닥, 바닥, 오, 야, 뭐야. 쇠룡의 청각각. 이런 것도 나오네. 노심각각. 좋아, 좋아. 테더 한번 만들어서 와볼까?